했거든요.
네네.
색깔 부분은 Z 방향으로 조금씩 넣어가지고 이렇게 바늘을 세팅을 합니다. 이렇게 보기 좋게. 이거를 아, 나중에 세팅하기 힘드실까봐 손 안 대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돼요.
네. 아, 이거 손 대셔도 돼요. 네.
밀어드릴게요. 이렇게 한 뺑 돌려보실래요? 한 바퀴 하면은 치우침 양이 나옵니다. 어느 한 방향으로 약간. 이거는 핀이 있기 때문에 차이가 많이 안 나거든요. 이렇게 X 방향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제로로 만든 다음에 보기 힘드니까 이거는 최대한 손대지 마시고 축을 손대십시오.
네.
이거는 지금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X 방향으로 얼마만큼 틀어졌다 이게 나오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면은 움직입니다. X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X 방향이 지금 제로로 잡았을 때 여기 이십 나오니까 이쪽으로 좀 당길게요. 플러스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여기서 제로 세팅하고 그 다음에 다시 넘겨보는 겁니다. 넘겨가지고 여기를 확인하고, 그러려면은 여기서 약간씩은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? 여기도 마찬가지 제로로 맞춰주고 돌려가지고 여기도 X값이 이렇게 잡아주고 그래가지고 위에 확인해 봅니다.
네.
확인해 보면 한 사, 오 미크론, 사 미크론, 오 미크론 정도 나지 않습니까?
네. 네.
이게 원래 스펙상 한 백분의 일까지는 괜찮거든요. 근데 뭘 가공하냐에 따라서 이제 조금 더 나와도 괜찮고 조금 덜 나오면 좋고, 제로 제로가 제일 좋긴 한데 제로 제로도 안 좋은 게 열이 받으면 팽창을 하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제로 제로 맞춰놔도 열이 발생하면은 이렇게 뒤틀립니다. 그래서 저희가 기본 세팅을 제로 제로를 해드리는데 가공상에 가공하다가 좀 안 나온다 그러면 열 식기 전에 다시 한 번 더 봐드리는 겁니다. 그러면 좀 차이가 나거든요. 열, 이게 볼 스크류 열도 있고 주물의 열도 있기 때문에 변형이 생기거든요. 아예 안 생기진 않습니다. 그래서 열 생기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고 열이 쫙 올라오면, 예.
음.
지금 보면은 오 미크론, 사 미크론 정도 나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 공구원점에 가보면은 헤드 원 있고 헤드 투가 있지 않습니까?
예.
헤드 투 tool fix data라고 나옵니다.
예.
여기에 자기가 이제 원하는 거, 여기가 지금 이십이 번이다. 다음 이십이 번 가가지고 이 좌표랑 이 좌표랑 차이가 많이 안 날 겁니다. 지금은 X 방향으로만 조금 차이 나고 X가 이십육 미터 차이 나고, 이거를 갖다가 측정 누르면은 이 값이 여기로 들어가 버리거든요.
이 상태에서 측정을 누르면
네, 측정을 누르면 그 자리에 있는 포지션 값이 여기 들어가 버립니다. 지금 보면은 측정 한번 눌러볼게요.
네.
지금 있는 좌표가 여기거든요.
네네.
여기고 지금 제가 움직이는 좌표는 이거죠.
네.
그렇죠. 그러니까 이 좌표로 바뀔 겁니다. 이십육 미터로. 자, 이렇게. 이렇게 해도 되고 영 점 영 이렇게 해서 인서트를 눌러주세요. 이십사 번, 이십사 번까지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하고 뒤로 빼가지고 뒤로 빼가지고 이십오 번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
이게 바늘이 이 갖다 댈 때 바늘이 좀 움직 어느 정도 한
예, 움직이죠. 그러니까 이게 최대치가 있습니다. 바늘 움직일 수 있는 최대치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면은 지금 팔십에 가 있습니다.
네.
여기서 손으로 이렇게 올려보면은 최대치가 보입니다. 한 바퀴, 한 바퀴 하고 약간 반 조금 안 되네요. 예.
네네.
그러니까 콤마 일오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. 콤마 일오, 일사, 일오 정도. 어. 지금 제가 바늘을 지금 보면은 육십에서 보통 보면은 반바퀴 정도 되는 게 원칙상은 반바퀴 정도 되거든요.
예.
어. 그래야지 측정을 했을 때 약간 오차가 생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이제 못 가니까 그래서 거의 한 바퀴 위에서 세팅을 해놓고 반대로 반바퀴, 그 시계 방향, 시계 방향으로 반바퀴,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반바퀴 이런 식으로 중간값이 거의 한 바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
네.
어, 반바퀴. 여기 보통 보면 반바퀴 세팅해놓고 반바퀴 비슷하게 세팅해놓고 한번 좌우로 움직여 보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음.
이게 반 바퀴 반 바퀴씩 하는 게 아니라 한 바퀴로 하는 거예요?
그러니까 토탈 바늘이 제로점이 이게 시작 부분이 제가 자 시작 부분이 제로지 않습니까?
예.
바늘을 대볼게요. 얼마만큼 대지는가. 지금 한 바퀴 되었죠.
네.
더 이상 안 올라갑니다. 그렇죠.
아, 네.
그러니까 한 바퀴 반 약간 안 돼요.
음, 그럼 이게 측정할 때는 한 바퀴로 하는 거죠?
그렇죠.
아니죠. 그런 개념이 아니라 측정할 때는 중간 정도, 한 바퀴 반 정도 도니까는 한 칠십 퍼센트, 아, 오십 퍼센트만 갖다 대는 겁니다.
아니, 제가 이해를 못하고. 예.
왜? 예를 들어 가지고, 어, 콤마, 아, 백, 콤마 일 정도 내가 쓸 수 있다. 그러면 바늘을 콤마, 아, 백분의 오 정도만 갖다 대놓고 측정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내가 뭐 맞췄다 그러면 이제 또 반바퀴 대고 세팅을 해가지고 또 그어보고, 그어보고 이런 식으로.
음, 음,
아.
네.
하다, 하시다 보면은 자기의 익숙한 그런 게 있습니다. 이거는, 이것도 한, 한 칠 미크론, 팔 미크론 하는데, 이걸 안 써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안 쓰다, 안 쓰다가 이제 써, 세팅을 하려고 하니까 차이가 조금 나는 건데, 이것도 제가 볼 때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. 백분의 일 안에 들어오니까. 이것도 제가 움직이진 않았습니다. 그냥 그 좌표를 밀어넣게 해버렸거든요. 밀어넣게 해버렸습니다. 그래서 호출을 시켜서 바로 끼워본 건데, 센터가 어느 정도 나오죠? 백분의 일 안에.
네.
이렇게 되면 이제 제가 작업해드릴 수 있는 건 다 끝났고, 혹시나 뭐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면은 설명 조금 더 해드리고, 뭐 하시면 될 것 같네요.
아, 그럼 이거 <clears throat> 오차, 최대 허용 오차가,
어떤 걸 가공하냐에 따라 다르죠. 예를 들어서 옥수수로 작은 타일 가공을 한다. 그러면은 척이 옥수수를 조그맣게 움직일 거 아닙니까?
네,
그래서 센터가 조금만 벗어나 버려도 차이가 좀 나버립니다. 예를 들어서 이놈하고 서브하고 물러가지 않습니까?
네,
무는 거리에 따라서 또 차이 나잖아요.
네,
근데 센터가 안 맞으, 이게 좌우가 안 맞으면은 잡아 물고 절단하거나 해가지고 소재, 그거 제품을 보면은 약간 형상이 좀 남을 거예요. 어느 한쪽으로 찌, 그 단면, 단면이 한쪽으로 약간 찢어졌거나 아니면은 제품에서 한쪽으로 척을 물다 보면 한쪽이 더 많이 물 거 아닙니까? 그래서
네,
이거는 보통 보면은 옥수로 안에가 뻥 뚫린 소재 가공을 하면은 링 같은 거 하면은 세게 물면은 찌그러지지 않습니까?
네, 네, 네,
맞죠? 그걸 옥수로 살짝 물어야 되잖아요. 근데 살짝 물어야 되는데 한쪽으로 치우친 상태에서 살짝 물다고 물으면은 한쪽이 많이 물릴 거 아니에요.
네.
그래서 자국이 생기거나 그런 현상이 생겨요. 그런 거 했을 때는 옥수로 좀 타이트하게 가고 약간 외경이나 이런 부분이 좀 상관이 없다. 그러면은 조금 더 널널하게 가는데 보통 보면은 백분의 뭐 이, 삼 이렇게 해도 가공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더라고요.
자, 그런, 만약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구멍 뚫는다. 근데 구멍 뚫는 공차가 뭐 천분의 몇 단이다. 보통 가공 스펙이 그렇게 나오지는 않지 않습니까?
네.
천분의 몇 단위로 나오지는 않아요, 잘. 네, 그런 걸 요구할 때는 억수로 세밀하게 잡아줘야 될 상황이 생기는 거죠. 근데 기계 처음에 기계를 보면은 회사에서 기계 세기가 나오면은 보통 백분의 일 공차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기본적으로 거리에 따라서 백분의 일이지 실질적으로 억수로 긴 거리에서 백분의 일 맞추기는 힘들거든요. 그래서 회사 기준도 있어요. 몇 미리에 대한 얼마 이런 식으로. 예를 들어서 제품을 아주 긴 거 쓴다.
네네.
긴 거 쓰는데 나는 억수로 타이트하게 나오는 걸 원한다.
네.
어, 그런 거는 이제 한계점이라는 거죠. 보면은 나올 수는 있어요. 기계가 아주 좋거나 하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그 공차가 중요한 거죠. 어, 그 공차가. 근데 웬만해서는 다 나오더라고요. 억수로 막 이는 소재 제품 전장 쓰지는 않지 않습니까? 이러면은 후방 배출로 빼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또 공차가 조금 더 널널해질 수도 있을 거고 뭐 기술력에 따라서 조금 더 잘 나올 수도 있는 거고, 같은 기계라고 해도 어떤 거는 뭐 백분의 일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어떤 거는 백분의 일 조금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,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엔진, 엔진 뭐 소리 조금 더 시끄러운 거 나올 수도 있는 거고, 그거는 뭐 전자제품은 어떻게 보면 복불복인 것 같습니다.
네네.
제가 뭐, 뭐 자동차도 이렇게 가공을 막 해도 그런 것 같습니다. 근데 일단은 회사에서 기본적으로 나오는 공차 자체는 몇 미리 구간에 대한 뭐 백분의 일 이렇게 표기는 돼 있어요, 실질적으로는. 네. 그러니까 이제 가공했을 때 크게 문제가 안 나타나는 거죠. 그게 만약에 나타나려면은 충돌이 이루어져 가지고 실질적으로 충돌이 이루어지는데 가공을 하면 나올 수도 있어요. 재주 좋으면. 예. 충돌했을 때 돌리개로 센터만 보고 가공을 하셔도 나오는 제품도 있어요. 예. 그게 점으로 가는 거예요. 어느 한 점이 있다. 점이 있고 가공을 한다. 그럼 나와요. 근데 점이 아니라 선으로 되어 있는 놈이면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런 차이가 있어요. 이 한 점에, 한 점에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? 한 점에서 이렇게 가공을 딱 때리는 거랑 이렇게, 이렇게 넓은 축으로 이렇게 가공 때리는 거랑 다르거든요.
네.
현상 자체가. 그러니까 그거는 뭐 제가 가공을 갖다가 이렇게 해보는 분과는 아니니까 <laughs> 가공하시는 분이 더 잘 아실 거예요. 다 하시고 쓰실 때 안 쓰시는 거는 마개 혹시 받으신 거 있습니까? 마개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홀더 같은 거를 끼워 넣으십시오.
마개는 따로 받은 거는
그래야지 어, 간섭을 받으면은 뭐 홀더 같은 것도 새로 나오니까 그런 거를 뭐 안 되면은 판때기 같은 걸로 하나 막으시든가 그렇게 해가지고 쓰셔야지 지금 같은 현상이 안 일어날 겁니다. 예. 지금같이 또 이렇게 노출시켜 놓으면 가공하시다가 이거 가공하지 않습니까? 가공하면 이쪽으로 다 들어가거든요. 들어가면 또 이런 현상 생깁니다.
일단 지금은 한번 회전 한번 해드리고.